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삼성전자를 보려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가 어제 5%대 급등을 하면서 역사상 최고가 지금 11만 7천원까지 도달했고, 이게 분할 전 가격으로 치면은 585만원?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주가가 많이 올라왔고, 그러면서 사실 삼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제가 전 영상에서 사실 삼전은 제가 조회수를 기대하고 찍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일단은 삼전은 그냥 팔지 말고 들고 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고, 실제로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올해 강하게 올랐고 삼전 같은 경우에도 강하게 올랐고, 하지만 일단 주가 자체가 저는 꺾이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조정은 늘상 오기 마련이에요. 그리고 이제 내년으로 접어들면 순간적으로 어느 정도 아랫꼬리가 만들어지는 타이밍이 분명히 올 건데, 이 타이밍을 제외하고 나자면 삼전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코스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의 정확한 현재 상태를 살펴볼 거고, 올해 어떻게 올라왔는지를 한번 되짚어보고 제가 종목 추천도 하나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요 종목은 내년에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급등하는 종목들은 계속 나오고 시장에서 일단은 올라가는 종목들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삼전은 그냥 들고 가고 나머지는 단타 대응하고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조금 수익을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삼전이라 써서 보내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소통방은 말 그대로 소통방이고 네이버 종토방하고 제가 비교를 하는데 이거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삼전 시작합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제가 일단 추천드릴 종목, 요거는 이제 내년 26년에 한해서 일단 볼 종목인데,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일단 1년짜리 차트예요. 자, 1년짜리 차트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 구간 조정 3파인데 요게 지금 사실 올해 끝날 수 있었지만 올해 한 번 더 내렸어요. 다만 지금 작년과 올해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 있는 파란 라인 10년 평균 가격을 지켜냈고, 여기에서 분명히 올라갈 수 있었지만 올해 못 갔죠. 자, 가야 되는 자리에서 못 간다. 그러면 2년 동안 이 몸통 캔들 있죠. 이거 그냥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2만원을 훌쩍 넘어갈 거고, 지금 현재 주가가 16,000원 정도인데 이게 2만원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볼 때 내년에 조금 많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월봉에서는 추세를 어느 정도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올라갈 준비가 끝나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한번 눈여겨보세요. 요거 내년에 일단 조금 많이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삼성전자 차트 보겠습니다. 네, 삼성전자 지금 1년짜리 차트입니다. 방금 봤던 하이비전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역시나 ABC 조정 3파를 받았고 지금 올해 급등하면서 주가가 많이 올라왔어요. 자, 삼성전자 정도 시가총액 사이즈 되는 종목이 1년에 2배가 넘게 올랐다라는 거는 일단 굉장한 엄청난 상승이었고, 사실 이렇게 되면 원래 정석적인 움직임으로 치면은 내년 같은 경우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게 근데 얼마냐면 주가가 85,000원인데 순간적으로 꼬리를 만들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거나 혹은 작은 음봉으로 끝이 나면 주가가 또다시 올라갈 겁니다. 왜냐면 지금 4년 동안 조정을 받고 1년 올라왔어요. 그죠? 4년짜리 조정을 받았는데 1년 만에 상승 끝난다? 제가 볼 때 그럴 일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꼬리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주가는 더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10만원 밑으로 만약에 순간적으로 또다시 내려간다면은 그때부터는 차곡차곡 모아가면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럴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내년 움직임이 이런 거거든요. 이게 2019년에 오르고 2020년에 사실 코로나 터지면서 장이 완전 망가졌었지만 일단 지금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은데 요거 보세요. 2020년도 주가가 많이 오르고 나니까 21년도에도 아랫꼬리가 대략적으로 절반 언저리까지 왔었죠. 이런 무빙이 나올 수가 있는데 사실 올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85,000원 여기보다는 95,000원과 10만원 정도 요 정도에서 멈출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10만원, 95,000원 언저리까지 만약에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온다? 그땐 여러분들 눈 질끈 감고 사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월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6월에 일단 추세가 상승 쪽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오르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고, 사실 이게 요렇게 가다가 이렇게 또 갈 수도 있고 10만원과 95,000원 그리고 85,000원 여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라인 이렇게 쫓아서 올라올 텐데 85,000원까지 그냥 딱히 내려올 악재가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85,000원보다는 95,000원과 10만원 언저리 정도까지는 순간적으로 내려올 수 있다. 이 정도만 생각하면 돼요. 다만 이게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 밑으로 뭐 순간 이렇게 꼬리가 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게 종가 기준으로 지켜낸다면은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추세가 상승 쪽으로 접어든 지 불과 몇 달 안 됐습니다. 그죠? 올해가 지금 이번 달이 7개월 차니까 사실 더 올라갈 시간이 남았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삼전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한 건 6월부터였고, 자, 6월 일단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이 올라오고 나서 9월 초에 한 번, 그 다음에 11월에 두 번, 요렇게 기회가 있었고, 그거 외에는 사실 들어갈 만한 자리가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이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가고 있고, 이 라인은 이제 이번 주 기준으로 10만 4천 원이고, 아마도 이제 다음 주 되면 또 가격이 조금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 라인 부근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좋고, 순간적으로 틀어지면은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때, 이럴 때 사는 게 좋은데, 삼전은 밑으로 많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냥 매수하시고 들고 가시면 됩니다. 이 종목은 파는 게 아니다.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지만 자식 물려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소통방 얘기 잠깐 하자면, 자, 네이버 종토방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보셨죠? 글 엄청 올라와요. 진짜 글이 너무너무 많이 올라와서 하나하나 읽어보는 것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저는 우리 소통방을 추천드리는 게, 소통방에 여러분들 같은 종목 들고 있는 분들 모이는 공간인데, 아무래도 네이버 종토방보다는 조금 더 정화된 공간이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실시간 뉴스 같은 것들도 다 올라오고 제가 다른 종목들 단타 추천도 조금 꾸준하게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1, 3전이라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21선 지켜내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지금 일봉 이평선들은 완벽한 정별 구간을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금요일날 역사상 최고가를 찍은 건 사실 뭐 특별하다라기보다 어차피 가야 되는 자리가 맞았고 여기에서 끝날 게 아니라 더 갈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분들 팔지 마시고 주가가 밀릴 때마다 그냥 추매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3전이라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